Elegant Panda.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아한 팬더 우팬입니다. 린느가 며칠 뒤 콘서트를 해야 하는 관계로 삼세를 먼저 떠났어요. 작별 인사 영상을 못 찍어서 사진으로 대체를 했습니다. 린느를 보내고 오랜만에 날이 좋아서 또 수영하러 나왔어요. 그리고 문득 카메라에 선글라스를 씌우면 어떨까 하고 씌워봤는데 이렇게 되더라고요. 태양이 찬란하죠? 수영하기 정말 좋은 날씨예요. 왔으니까 혼자 수영을 즐기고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저녁은 한 번 더 제가 하기로 했는데요. 무려 프라이드 치킨이랍니다. 오, 빗소리. 제가 또 한 튀김 하는데요. 저는 튀길 때 전분으로만 재워서 튀겨요. 기름에 넣을 때는 껍데기가 말리지 않게 조심히 튀기다가 입수.
It looks so good, Simon.
Ja, tak. 그리고 파닐레가 만든 감자 샐러드랑 같이 먹었는데요. 모두 이렇게나 맛있게 먹어주었답니다.
Nå.
저녁을 먹고 다 같이 마따도르라는 게임을 했는데요. 부루마블이랑 거의 비슷한 게임인데 오랜만에 재미났어요.
halvtredserne så der. Det må helst ikke gang i træt. Nå, okay, jeg har alle de.
게임이 시작되고 결국
Øh, ja.
Jeps.
승자는 앤톤이었습니다. 아쉽게도 어느 사이에 마지막 날 아침이 됐어요. 그래서 아침 먹고 삼세에서의 마지막 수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날씨가 그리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자세도 좀 잡고 들어갑니다.
잘 있어. 나중에 또 올게. 마지막 날 저녁은 SAMSØ에 있는 로컬 레스토랑에 가서 식사를 하기로 했어요. 비가 와서 파닐레의 차를 타고 이동합니다. 지나가면서 볼 땐 그저 창고인 줄 알았었는데 레스토랑이더라고요. 레서를 기다리는 동안에 한 컷, 두 컷. 식당 안으로 들어갔는데 완전 깜놀. 식당이 너무 힙한 거예요. 자리로 가니까 파닐레가 예약도 미리 해놨더라고요. 몰랐어요. 메뉴판인데요. 뭐가 맛난지 몰라서 동료들 따라 같이 시켰어요. 기다리는 동안 사진도 찍어주고요. 맥주도 빠질 수 없죠?
Nå, okay, som er sød.
Ja, det må komme i noget.
Noget mad. En dessert. Tak skal du have.
다 같이 스컬! 건배라는 뜻이에요.
Tak. Mange tak. Tak. Tak for god ferie.
식전빵이 나왔는데요. 직접 만드는지 너무 고소하고 맛있더라고요. 버터랑 함께 하니까 와우. 아이들 버거가 먼저 나왔는데요. 저거 시킬걸. 제 건 맛은 있었는데 양이 너무 적어요. 금세 다 먹고 계산합니다. 가기 전에 가게를 한 번 더 둘러봤는데 정말 이쁘게 잘 꾸몄더라고요.
나왔는데 새소리도 들리고 비가 그쳐서 더 상쾌했어요. 숙소에 오자마자 마타도르를 다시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겼네요. 떠나는 날 아침인데 너무 아쉽지만 먹고 바로 출발을 합니다. 페리 타러 고고! 가는 날도 열심히 사십오 분 달려줍니다. 항구에 도착하고 조금 있으니까 페리가 들어오더라고요. 이제 즐거웠던 썸머하우스를 뒤로하고 다시 코펜하겐으로 돌아가는데요. 동료들 덕분에 덴마크에서의 첫 여름이 매우 행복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여러분 모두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우아한 팬더 우팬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thank you!